여성들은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의 증가로 인해서 이마에 M형 탈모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우리 누나가 점점 베지터가 되어 가고 있어요. 도와주세요.
탈모 여성들의 경우에는 스트레스를 받을 때 우리 몸은 그 스트레스에 대항하기 위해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키는데, 이러한 과정을 통해 스트레스로 인한 통증은 줄어들지만 이마 쪽은 탈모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가을과 겨울에 더 흔하게 나타나며 남녀의 통증 인식 차이와 연결될 수 있습니다.
남자들이 빨리 죽는 이유라고 엄마가 말해줬어요.
그리고 에스트로겐 수치는 두통이나 턱관절 통증과 같은 특정한 종류의 여성들의 통증에도 영향을 주는데, 여성은 남성보다 편두통 및 두통의 유병률이 높으며 관절통, 씹는 것에 어려움으로 나타나는 턱관절 통증은 여성에게 일 점 오 배에서 세 배 더 흔하며 에스트로겐 수치의 변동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우리 엄마가 턱이 안 좋은 이유가 이것 때문이구나.
최근에는 환경오염으로 인한 합성여성 호르몬, 즉 환경호르몬이 많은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환경의 오염은 환경호르몬, 즉 디이에스란 강력한 합성여성 호르몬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현재 알려진 종류만 해도 백 종이 넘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많은 것들에서 환경호르몬이 검출되고 있습니다. 신체에서 분비되는 에스트로겐 호르몬은 훨씬 약한 세포 반응을 유발하지만 환경호르몬은 자연 에스트로겐보다 훨씬 강력한 세포 반응을 유발하기 때문에 호르몬의 급작스러운 변화가 일어나고 내분비 교란 물질이 인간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생식 및 발달 문제에서부터 암 및 기타 질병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질병에 노출이 됩니다. 특히 탈모로 고민하는 여성들에게는 이마 쪽 탈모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기에 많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엄마한테 당장 알려줘야겠네요. 어떻게 하면 좋죠?
환경호르몬 노출을 줄이기 위해서는 알려진 내분비 교란 물질에 대한 노출을 줄이고 과일과 채소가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며,
브로콜리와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가 좋죠.
이러한 식품에는 신체의 자연적인 해독 과정을 지원하는 항산화제, 다양한 영양소가 포함되어 있죠. 과일과 야채는 껍질채 먹는 것이 섬유질을 먹을 수 있으며 이것은 몸에서 독소를 제거하는 것을 도울 수 있습니다. 브로콜리와 양배추와 같은 십자화과 채소와 같은 일부 과일과 채소는 내분비 교란 물질의 효과를 중화시키는 것을 돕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이러한 채소들은 항에스트로겐 효과가 있고 몸에서 해로운 화합물을 해독을 돕는 것으로 밝혀진 인돌쓰리 카르비놀과 설포라판과 같은 화합물이 풍부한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과일과 채소가 풍부한 식단을 섭취함으로써 내분비 교란 물질을 포함한 환경 독소로부터 방어하는 신체의 면역을 높일 수 있고 이러한 물질에 대한 전반적인 노출을 줄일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재배되는 농산물은 살충제와 다른 오염 물질의 잔류물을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유기농, 직접 재배하는 농산물을 선택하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턴트 음식과 밀가루 음식보다는 과일, 채소 및 통곡물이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면 환경 호르몬에 대한 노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음식 선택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주 먹는 생수병의 페트병이나 일회용 종이컵 등에서도 미세 플라스틱이 많이 용출되는 것으로 다양한 실험 결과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일회용품 사용 시에는 사용 전 흐르는 물에서 헹궈 사용하거나 정수기나 여과 필터를 활용하고 가벼운 걷기 운동, 따뜻한 차를 마시는 것과 같은 생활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과 탈모 관리에 효과적인 방법이란 생각이 듭니다.
올해도 탈모관리 화이팅 하세요.